사랑합니다. 네, 오늘 예배 자리에 나오신 우리 덕진 가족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크게 환영하며 넘치도록 축복합니다. 네, 옆에 계신 분들 또 앞뒤로 함께 우리 다정하게 좀 인사할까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여러분, 한 주간 어떻게 보내셨나요? 우리가 지난주 추수감사주일로 지켰는데요. 그럼 추수감사주일이 지난 지금 이제 한 주가 지났습니다. 어떻게 범사에 감사하며 또 항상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고 계신가요? 어떠세요? 혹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출애굽한 이후 그 마라의 쓴물 앞에 그 구원의 감격과 기쁨은 송두리째 잊어버리고 불평과 불만으로 일관했던 그들처럼 오늘 우리 역시 또 환경과 상황에 함몰되어 감격과 구원의 감격과 기쁨 또 감사를 잃어버린 채 살아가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제가 인터넷 기사에서 한 본 기사인데요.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인생의 마지막을 앞둔 환자들을 돌아본 이 호스피스 간호사가 임종 직전 사람들이 가장 후회하는 것 세 가지를 꼽았다고 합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바로 작은 일에 감사하면서 살 수 있었다면 만족스러운 삶을 살 수 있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사람, 인간관계에 대한 아쉬움을 또 토로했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특정한 인간관계나 우정을 그대로 유지하지 못한 점이나 또 누군가에게 원한을 품은 점에 대한 그 아쉬움을 후회했다고 합니다. 아, 끝으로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에 대해 너무 많은 신경을 기울인 점도 후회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이 후회하지 않는 삶, 또 범사에 감사하고 또 항상 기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바라긴 이 시간 다시금 말씀을 통해 우리 안에 또 항상 기뻐하고 또 범사에 감사하는 그 삶을 또 살아가시는 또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빌립보서는 기쁨의 서신이라고 말합니다. 그, 그 이유는 뒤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이 짧은 서신 안에 이 기쁨이라는 이 단어가 여러 번 자주 등장하기 때문입니다. 아, 근데 여러분, 이 사도 바울을 한번 보십시오. 그 형편을 보십시오. 그 상황을 한번 보십시오. 어떻습니까? 그는 지금 감옥에 수감된 상태입니다. 즉 전혀 앞이 보이지 않고 내일 일을 알 수 없습니다. 내일의 삶이 보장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는 지금 당장이라도 생명을 빼앗긴다 하더라도 전혀 이상할 것이 없는 상태입니다. 한마디로 결코 만족할 수 없는, 감사할 수 없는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그는 어떻게 항상 기뻐하며 범사에 감사할 수 있었을까요? 그 근거는 무엇이고 그 해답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오늘 말씀의 제목인 주 안에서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주 안에서라는 말을 거듭 반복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이는 어쩔 수 없이 자포자기 상태에서 그저 체념하듯 하는 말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 그는 지금 진심으로 마음에서 우러나는 진실된 고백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는 자신뿐 아니라 오늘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 오늘 사 절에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고 권함으로써 기뻐하는 삶을 살아갈 것을 매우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기쁨은 이 빌립보서 전체의 주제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 짧은 이 서신 안에 이 기쁨에 대한 표현이 무려 열일곱 번이나 반복되어 사용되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서 주목해야 될 것은 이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항상, 항상 기뻐할 것을 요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명령하고 있습니다. 어쩜 기뻐하는 일은 어려운 일이 아니죠. 쉬운 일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항상, 항상 기뻐한다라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일처럼 여겨지고 느껴집니다. 사실 우리 인생에는 항상 기쁜 일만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죠. 실제 우리 인생에는 기쁜 일보다 슬픈 일, 또 괴로운 일이 더 많습니다. 과거의 아픔이 우리 인생을 짓누릅니다. 각종 실패, 인간관계의 어려움, 질병, 또 사랑하는 이들의 안타까운 그 죽음, 지금도 억울한 일을 수시로 우리는 경험하며 살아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항상 기뻐하라고 우리에게 권하고 명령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어찌 보면 이 말은 도무지 이해할 수 없고 납득할 수 없는 말처럼 들립니다. 그렇지만 오늘 우리가 반드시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다면 믿는 자에게 있어 기쁨은 명령이자 동시에 당연한 마땅한 결과라는 것입니다. 왜일까요? 오늘 저와 여러분은 주 안에 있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주 안에 있다라는 것은 바로 주님과 연합된 자, 즉 오늘 우리의 구원이 안전하다라는 것을 나타내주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 주 안에서 우리의 죄와 우리는 죄와 사망의 법에서 완전히 해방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그러니까 죄와 사망에서 해방되었다라는 것은 이 슬픔과 두려움의 그 근원에서 완전히 자유함을 얻고 완전히 자유케 되었다, 해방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이 갖는 가장 큰 두려움이 있다면 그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죽음이죠. 사랑하는 자의 그 죽음을 바라보며 우리는 몹시 괴로워합니다. 인간이 갖는 가장 큰 두려움과 슬픔, 그것은 바로 죽음이죠.
근데 여러분, 우리는 그 죄에서 완전히 자유함을 얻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겐 영생이 주어졌기 때문이죠. 여러분, 이 기쁨은 마치 평생을 다 갚아도 갚을 수 없는 일만 달란트의 빚진 자와 같습니다. 그는 일만 달란트의 그 빚을 탕감받았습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생각해 보십시오. 일평생을 빚진 자로 살아간다고 한다면, 빚쟁이로 살아간다고 한다면, 자신뿐 아니라 자신으로 인해서 온 가족이 평생을 빚쟁이로 살아가야 가야 된다고 생각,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상상해 보십시오. 얼마나 끔찍하고 얼마나 비참한 일입니까? 근데 여러분, 우리가 마치 이 일만 달란트 빚에서 탕감받은 자와 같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사실을 알고 믿는다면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기뻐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이 사도 바울의 생애만큼 그것을 생생하게 증명해 주는 사례는 또 없을 겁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빌립보서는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 있는 수감된 상태에서 쓴 편지입니다. 어찌 보면 그가 처한 이 상황, 그 현실은 도무지 기뻐할 수 없는 상황이죠. 좋지 않은 환경에서 육신의 자유마저 완전히 박탈당했습니다. 더구나 그는 죄를 지어 감옥에 수감되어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저 주와 복음을 위해 헌신한 이유 그 하나만으로 그는 감옥에 수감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조금 더 슬퍼하지 않습니다. 도리어 편지를 통해 기뻐하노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 또한 그는 과거 실라와 함께 빌립보 감옥에 갇혔을 때에도 그는 오히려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그럼 사도 바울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근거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그가 그 자신이 당하는 고난은 앞으로 장차 그가 누리게 될 영광과는 족히 비교할 수 없기 때문임을 그는 누구보다도 확신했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시고 하늘의 영광스러운 하늘의 상급을 주실 것을 그는 바라보았기 때문에 그는 고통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위로부터 부으시는 하늘의 참 위로를 경험했습니다. 이처럼 그가 가진 이 기쁨은 모든 환경을 무력화시키고 모든 환경을 넉넉히 이기고도 남는 내적인 충만한 기쁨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이 느꼈던, 누렸던 그 기쁨, 그 구원의 기쁨과 위로의 기쁨과 하늘의 상급은 바로 저와 여러분의 것이기도 합니다. 믿으시면 아멘. 고로 여러분, 현재 우리를 가로막고 있는 모든 환경과 상황을 뛰어넘어 위에 계신 주님 바라보며 하나님이 주실 그 은혜를 우리가 바라며 날마다 우리 안에 또 충만한 그 기쁨이 항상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럼 계속해서 오늘 오전에 사도 바울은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관용은 바로 넉넉한 마음, 여유로운 마음, 수용하는 마음, 포용하는 마음, 즉 바다와 같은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바다와 같은 마음이 어떤 마음입니까? 모든 것을 다 받아주는 마음이죠. 그 다음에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은 어떻게 이 바다와 같은 마음을 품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모든 이에게, 모든 상황에 관용의 태도를 보일 수 있었을까요? 이 역시도 바로 주 안에서입니다. 여러분, 한번 따라해 주시겠습니까? 주 안에서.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형편이 좋을 때에는 넉넉한 마음, 여유로운 마음, 수용하고 포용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죠. 그러나 상황과 형편이 어려워질 때 아무래도 그 마음의 여유를 찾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김병에 효자 없다라는 말이 있듯이 좋지 않은 환경과 상황이 계속되고 지속될 때 자기도 모르게 이 관용적인 태도를 갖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빌립보 교인 역시도 모든 사람에게 관용하라, 모든 환경과 상황에 관용의 태도를 보이라는 이 말에, 예, 이 말이 오늘 주의 뜻인 줄을 알면서도 어쩌면 현실과 동떨어진 이상일 뿐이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더욱이 이 관용의 뜻을 그들이 정확히 알았다면 더욱 그랬을 겁니다. 그러니까 관용이란 불의한 일이나 역경을 당해도 그 평정심을 유지하는 영적인 인내이며 또 자신의 권리를 마땅히 포기하고 다른 사람을 향해 너그럽게 대하는 이 관용적인 태도를 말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러나 바울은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고 말하는 데서 그치지 않습니다. 그는 곧바로 주께서 가까우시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우리 주님의 재림의 때가 가까이 오고 있으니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베풀라, 알게 하라는 의미입니다. 즉 우리 주님의 재림은 우리가 관용의 태도를 보임에 있어 또 너그러운 마음, 수용의 마음을 가짐에 있어 절대적인 근거이고 동기부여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왜일까요? 그래서 우리 주님의 재림의 날, 오늘 우리에게 환난을 끼치게 하는 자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또 환난을 당하는 우리에게는 영광으로 갚아주시는 은혜의 날이기 때문입니다. 고로 빌립보 성도들은 이 말에 큰 감동과 큰 위로를 받았을 겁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가 예수님의 그 재림을 사모할 때, 즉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가 아님을 알고 우리, 우리에게 저 천국의 소망이, 이 천국에서의 그 영생의 소망이 우리 안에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모든 이들에게, 모든 상황에 이 관용의 자세를 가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그날 주께서 오늘 우리에게 참된 위로와 또 하늘의 상급을 예비해 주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천국에서의 삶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표정들이 별로 이렇게, 여러분, 천국과 지옥이 있음 믿으십니까? 여러분, 천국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천국에서의 그 영생의 삶을 한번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여러분, 흥분되지 않습니까? 전혀. 여러분, 설레지 않으세요? 저 천국에서 우리 주님과 함께 영생 복락을 누리며 살아간다고 우리가 믿는다면 여러분 얼마나 기쁘고 행복합니까? 여러분, 천국 가고 싶으세요? 뭐 이쪽에만 조금, 이쪽에 천국 가고 싶으세요? 네, 지금 가고 싶다. 네, 두 분 계신 것 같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그날 주께서 오늘 우리에게 하늘의 참 위로와 하늘의 상급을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와 더불어서 오늘 사도 바울은 육 절과 칠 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고 말씀합니다. 어쩜 첩첩산중 갈수록 태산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말씀에서 우리는 염려의 원인과 동시에 해결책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께 아뢰라고 말한 것은 이 염려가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지 않을 때 나타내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선한 염려를 하고 있을지라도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는다면 그 역시 불신앙입니다. 그러므로 긍정적인 염려이든 부정적인 염려이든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오스왈드 이 챔버스라는 사람은 염려하는 것은 하나님의 돌보심에 대한 신뢰의 결핍을 드러내는 것이며 그분에 대한 일종의 무의식적인 모욕이라고까지 말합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하나님을 바라지 못하고 둘 이상의 마음, 즉 두 마음을 품는 것이 바로 염려이고 이것이 바로 죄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염려가 찾아올 때 하나님께 대한 절대적인 믿음과 신뢰를 가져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사는 동안 염려하며 살아가기를 결코 바라지 않으십니다. 마태복음 육 장에 예수님께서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이 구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 염려는 결코 합당한 태도가 아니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늘 좋은 것으로 공급해 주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의 필요한 쓸 것을 미리 아십니다. 우리 주님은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고, 나보다 나를 더 잘 이해하시고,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그분은 바로 우리의 아빠, 아버지가 되십니다. 하찮은 새와 들꽃도 돌보시는 하나님이신데 하물며 그 자녀를 돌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우리는 그것들보다 얼마나 더 귀한 존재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를 실망시킨 적이 없습니다. 만일 있다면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해서입니다. 즉 문제는 하나님이 아니라 오늘 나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을 위해 자신의 독생자 예수님까지도 아낌없이 내어주신 분이십니다. 하물며 무엇이 아깝겠습니까? 하나님은 자신의 전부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모든 염려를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께 맡겨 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평강이 오늘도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키실 뿐 아니라 또 평강의 삶으로 주께서 우리의 삶을 반드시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어, 무엇보다도 여러분, 감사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의 마땅한 믿음의 자세입니다. 바울은 육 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염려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에 발생하는 것이라면 기도는 하나님께 대한 신뢰의 표현이죠. 우리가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는다라는 것은, 기도한다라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을 믿고 신뢰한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늘 염려가 끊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도우심을 믿고 또 바라고 신뢰한다면 여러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단순히 기도하라고만 말하지 않습니다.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를 하라고 끝낼 수도 있는데 이와 사도 바울은 이에 덧붙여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고 말합니다. 무슨 이유일까요? 그러니까 기도할 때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감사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의 마땅한 믿음의 자세, 태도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감사함으로 기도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을 참으로 신뢰하는 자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감사는 곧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한 자의 마땅한 반응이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할 때 언제나 감사하는 마음으로 해야 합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것이 얼마나 크고 많습니까? 하나님은 의인이나 악인 가리지 않고 오늘도 여전히 햇빛과 비를 모든 사람에게 은혜로 주시는 공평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어디 그뿐일까요? 오늘 믿는 자에게 있어 이 성도가 되었다라는 그 사실 자체만으로도 감사의 제목입니다. 왜일까요? 죄악으로 인하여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죄인들을 위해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또 우리 대신 죽게 하심이 얼마나 크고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그 은혜는 우리가 평생 찬송하고 감사해도 다 갚을 수 없습니다. 거기에다 우리 삶 가운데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베푸시는 그 하나님의 그 은혜를 기억한다면 우리가 어찌 감사하지 않을 수 있단 말입니까? 오늘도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 하나님을 예배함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감사의 기도는 우리 믿는 자의 마땅한 자세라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감사의 기도는 기도 응답을 확신한 결과라는 점에서 하나님께 대한 신뢰의 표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응답을 믿지 못한다면 감사의 기도는 결코 드릴 수 없겠죠. 그런 의미에서 감사는 믿음의 동의어라고 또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감사만 잘해도 믿음 생활을 잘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고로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그 은혜를 항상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궁핍한 형편, 또 짓누르는 염려거리를 생각하지 말고, 그 문제에 집착하지 말고, 환경과 상황을 주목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어 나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그 은혜에 늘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와 더불어 기도할 때 오늘 하나님은 반드시 가장 좋은 것으로, 가장 최선의 것으로 오늘 우리에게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받을 손이 준비된 자에게 먼저 선물을 나누어 주듯이 하나님은 감사의 마음을 가진 성도에게 더욱 풍성한 것으로, 풍성한 은혜로 응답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제 실제적인 그 해답입니다. 즉 예수 안에서, 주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라는 말인가? 그 구체적인 답은 무엇인가? 즉 어떻게 하면 범사에 감사하고 항상 기뻐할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주님의 그 말씀을 배운 대로 행할 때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구 절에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임마누엘. 즉 우리에게 실천하는 신앙, 행동하는 믿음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배운 대로 행할 때 주님을 우린 더욱 깊이 만날 수 있고 그 평강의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반드시 잊지 말고 기억해야 될 사실은, 그것은 우리가 아무리 머리로 많이 배운다 할지라도, 지식적인 앎이 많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실제로는 내가 행하는 만큼만 그것이 내 것이 된다라는 것이죠. 즉, 행하는 믿음이 행하는 믿음으로 나아갈 때만 그 신앙이 우리 삶의 실제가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컨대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되다라는 이 말씀을 우리가 듣고 보고 배웠다면 마땅히 그렇게 해야죠. 그래야만 얼마만큼 복된 것인지를 우리가 알 수 있고 경험할 수 있습니다. 배우기만 하고 듣기만 하고 우리가 말만 한다면 오히려 우리 머리만 복잡해질 뿐이고 계산하고 판단하기 바빠 정작 그 마음의 평강은 사라지고 말 겁니다. 그러므로 실천, 실천하는 신앙, 행동하는 믿음이 반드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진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일 장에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은 무엇입니까? 즉 예수님처럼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처럼 따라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주님을 따를 때 우리 인생의 모든 무거운 짐이 가벼워집니다. 그리고 하늘의 평강을 경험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배운 대로 실천함으로 주님을 깊이 만나고 또 그로 인해 세상이 얻지 못할 그 참 평강을 누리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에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오늘 이 말씀이 우리 삶의 실제가 되고 그 은혜를 날마다 생생하게 경험하며 살아가시는 믿음의 산 증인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